삼현, <clears throat> 삼현은 자, 아래쪽에 박스권, 여기 보이시는 이 파란색 박스권 여기를 돌파를 했죠. 이만 삼천백오십 원인데 여기를 돌파를 해서 요만큼 상단도 요 높이만큼 박스권을 이동을 해서 어, 올라간다는 목표치를 좀 잡을 수 있고요. 그럼 얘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삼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. 근데 요 박스권 상단이 이만 삼천백 원이기 때문에 얘는 이만 삼천백 원 곱하기 삼을 하면 약 칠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얘는 목표가는 칠만 원까지로 저는 보고 있고요. 삼현 같은 경우는 지금 로봇 섹터로 엮여 있기는 한데, 자, 방산하고도 얘는 연관이 있습니다. 자동차, 방산, 로봇까지 다 엮여 있어요. 네, 요렇게. 그렇기 때문에 재료는 아직, 어, 많이 있고요. 일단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서 위로 올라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, 요 뾰족뾰족하는 흐름들이 이제 다 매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, 자, 월봉상으로만 봐도, 자, 거래대금이 이렇게 점차적으로 증가하다가 지금 확 빠졌죠. 확 빠지다가, 어, 거래대금이 계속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번 달에 거래대금을 돌파해서 올라갈 걸로 보이거든요. 지금 한 이분의 일 정도 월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저번 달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이번 달에는, 어, 사십 퍼센트밖에 지금 못 올랐어요. 그래서 저번 달 대비해서 조금 덜 올랐는데 거래대금은 그와 비슷하게 터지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얘도 좀 기대를 해볼 만하다. 월 말까지 그렇게 좀 보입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사만 삼천사백 원을 돌파하고 나서 그리고 기준 거래대금인 이천억 가까이 터질 때 보시면 되고요. 그럼 얘는 일분봉에서 이십오억 터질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